성탄하면 여러분은 무엇이 떠오릅니까? 아마 우리 많은 아이들은 산타클로스가 생각이 날 것 같아요. 여러분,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예. 산타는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남자인 것이 예, 분명해 보여요. <laughs> 그렇죠? 왜냐하면 할아버지라고 하니까 예, 남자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산타가 남자라고 하는 예, 결정적인 증거가 또 하나 있다고 해요. 예, 뭘까요? 산타가 여자라면 매년 똑같은 옷을 입고 나타날 리가 없기 때문이다. <laughs> 예. 여러분, 성탄의 대표적인 색깔 하면 우리 산타의 옷에서 보는 것처럼 예, 붉은색, 그리고 저는 흰색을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제 생각에는 이 붉은색은 십자가의 색이죠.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흰색은 죄사함의 색깔이죠. 우리 안사님 좀 아까 기도하시면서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우리 죄가 눈같이 희어지고 양털같이 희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인용해 기도하셨는데 죄가 희어졌다, 양털같이 희게 된다, 죄사함의 색깔 흰색. 이런 측면에서 성탄은 예수님 탄생을 기념하는 사건이지만 동시에 십자가에 죽기 위해 오신 메시아의 사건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이 성탄은 우리에겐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의 극치를 보여주신 사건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다시 기억하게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성탄이 우리에게 전하려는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첫째, 첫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흔히 성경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사랑이라고 하죠. 사랑. 왜냐하면 여러분, 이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사랑. 자, 하나님이 사랑이신데 그럼 그 사랑이 어떻게 표현됩니까? 그죠? 우리가 초코파이 선전할 때 말하지 않아도 알아. 말하지 않으면 몰라요. 알았죠? 말하지 않으면 모르죠. 하나님은 사랑이시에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랑을 나타내셨어요. 그 사랑을. 어떻게 그 사랑이 표현되어졌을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어요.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셨어요. 그 사랑이 나타나셨는데 어떻게 나타나셨습니까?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왜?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려고. 죄로 인해 죽음 가운데 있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셨어요. 이렇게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최고 사랑인 독생자가 지불된 가장 비싼 대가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중에 뭔가 가지고 싶은 것이 있는데 어떤 것으로도 살 수 없고 오직 아들을 팔아야만 한다면 아들을 팔아 살 사람 있어요? 아들을 팔아 살 만큼 귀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가장 큰 사랑은 그의 독생자 아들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성탄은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큰 사랑을 우리 스스로 깨닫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을 통하여 그분이 우리에게 오신 것을, 우리와 함께하게 된 것을 깨닫고 믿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정리하면 성탄은 십자가와 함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탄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 사랑의 최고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부모님인 여러분에게 선택이 요구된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낯선 사람 수백 명을 살릴 수 있지만 대신 내 자녀 하나를 내어주어야만 한다면, 수백 명을 살릴 수 있지만 그 대가로 내 자녀 하나를 내어주어야만 한다면 아들을 내어주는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솔직히 쉽게 답하지 못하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 가장 귀한 독생자를 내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탄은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묻는 날이 아니라 그 사랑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지를 묻는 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을 단순히 지나는 절기가 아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탄이 우리에게 전하려는 사랑은 이웃을 향한 우리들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 아들을 주심으로 나타났는데 성령으로 그 사랑을 깨닫게 되어져요. 자, 그러면 그 성령으로 사랑을 깨닫게 되어지면 그 사랑은 반드시 형제 사랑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나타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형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십 절엔 더 강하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형제 사랑이 없다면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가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탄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신 하나님께서는 이 성탄을 통해 그 사랑을 형제들에게 전하라고 우리에게 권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랑이 전해질 때 어떤 축복이 이루어지게 될까요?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어져요. 하나님의 임재, 임마누엘의 축복과 함께 우리가 사랑하는 이 미완성의 신앙이 성숙한 신앙으로 변하게 되어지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 건강한 공동체, 사랑하는 공동체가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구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짐으로 죽은 영혼을 살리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탄의 사랑은 나에게 멈추지 않고 이웃에게 흘러가도록 주어진 사랑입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가 그 사랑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재하여 영혼을 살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 매사추세츠 메모리얼 병원에서 카이리 잭슨과 그리고 브리엘 잭슨이라는 쌍둥이 자매가 일 분 차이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 두 자매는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도 안 된 조산아로 칠 개월 만에 세상에 태어났어요. 결국 인큐베이터에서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언니 카이리는 정상적으로 자랐지만 이 동생 브리엘은 이 심장에 결함이 있어서 의사로부터 죽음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때 이 아이들을 정성으로 돌보던 이 십구 년차 간호사 이 게일이라는 여인이 이런 생각을 착안하게 되어집니다. 두 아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처럼 두 아이를 한 인큐베이터 안에 있게 하면 어떨까요? 라고 제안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에 대하여 부정적인 입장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한 생명을 살리고 싶은 간절한 열망, 이 때문에 이것이 허락이 됐습니다. 언니 카이리와 동생 브리엘을 한 인큐베이터 안에 이렇게 놓았을 때, 그런데 이 인큐베이터 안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언니인 카이엘이 팔을 뻗어 브리엘을 감싸 안는 것입니다. 언니가 동생을 감싸 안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이 동생 브리엘이 안정을 찾기 시작했어요.
혈압이 점점 오르고 맥박이 점점 안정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브리엘이 정상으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났어요. 삼십 년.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이 카이리는 간호사로, 그리고 브리엘은 수의사로 서로 사랑하며 건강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브리엘을 살린 것은 기술이 아니라 함께 있음이었고, 치료가 아니라 사랑의 체온이었습니다. 사랑은 설명이 아니라 곁에 있어주는 용기입니다. 여러분, 기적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랑으로 포옹하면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멈췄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하고 소망을 잃은 영혼들이 새 힘을 얻게 됩니다. 동시에 성탄은 우리에게 그 사랑을 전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사건임을 기억하며, 이 사랑이 전해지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탄을 축하하는 것은 사랑을 기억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필요한 누군가에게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성탄의 사랑은 깨닫는 사랑이지만 동시에 전해져야 하는 사랑이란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